아이고, 어, 레아 콧물 나와요? 비염인가 레아도? 눈물도 나오고? 아이고, 갈 수 있을까 오늘 경복궁까지? 오늘 친구들 만나러 경복궁에 가는 건데 저상형 버스에 유모차 통째로 탈 수 있다 그래서 한번 도전해 볼 건데 잘할 수 있을까? <laughs> 하.
저상버스는 차체 바닥이 낮고 출입구에 경사판이 설치된 버스예요. 그래서 장애인 휠체어나 유모차를 동반한 승객이 편리하고 안전하게 탑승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버스라고 보면 되는데요. 근데 실제로 유모차를 태우려고 저 경사판을 내려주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하더라고요. 뭐 유모차를 접고 타라고 하거나 아예 승차 거부를 하는 경우도 있다고 해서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성공적으로 버스를 탔어요. 어떤 분이 유모차 드는 걸 도와주셔서 혼자 타는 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지하철에 무사히 탔어요. 레아 친구도 만났어요. 잘생긴 서준이. 이모들 만났네. 드디어 만났네. 여기는 비둘기가 엄청 많지, 레아야. 궁에 사는 비둘기는 다른가? 레아야, 뭐 보고 있어요? 아, 비둘기. 내릴까, 걸음마 할까요? 아, 좋아. 친구들은 출사 나왔나봐요. 모델놀이 하고 있어. 길쭉길쭉한 내 친구들. 핑클 패션. 와, 저 다리 길이 봐. 와, 만든 동화책. 동화 작가님 저기 저 핑클 같은 분이 동화 작가님이에요. <laughs> 와, 완전 신기해. 나도 이런 거 만들고 싶다.
이거
야, 이거 봐봐. 열어보자. 열어보자. 어머, 유리에게서 꽃향기가 나요.
이거 빨리 우리 야 그
어떻게 알았지? 나한테 꽃향기 나는 거? 유리의 하루하루가 별보다 빛나길. 오, 어머, 바람에 날아갈 것 같아. 어머, 제니의 신나는 오늘을 응원해드릴 행복한 대박. 야, 완전 이거 산 것 같아. 파는 것 같아. 얘 그냥 팔아봐. <laughs> 야, 장사해도 되겠다, 당장.
지영아, 너는 오늘 이 옷 집에 가서 다 이런 스타일로 다 사.
<gasps> 야, 너무 예뻐.
이제부터 너 이거야. 엄청.
안매. 색깔 필해.
나 골라 먼저? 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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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쁘다.
어, 나 이거, 이거, 이거. 너가 골랐니? 아니지?
나 이거야.
이거 완전 예뻐.
와, 난 이거. 아, 예쁘다.
가을바람, 시원한 바람.
야, 이거 너무 잘 그렸어.
오, 이거, 이거 다 고르는 거야?
나 이런 드로잉 너무 좋아. 또 골라?
<laughs> 다 갖는 거야?
아, 하나 더 가- 골라. 더 갖고 싶으면.
어, 나 꽃.
책도 안 읽으면서. 나 책 많이 읽어 요즘.
아니야, 나 책 좋아해.
나도 하나 더 해?
당신 참 아름다워요. 응?
어, 또 골라. 아, 진짜 나도 너무.
레아야, 이거 봐, 예쁘지? 색깔비 예쁘지?
고민되네. 아, 고민되지.
응?
와, 대박 너무 예쁘다.
레아는 얼굴이 까매졌네, 그새? 어? 얼굴에 뭐 발랐어요?
근데 좀 되는데 일단 야, 내가 되게, 되게 초, 큰 초를 사고 싶었어.
와, 생일 파티. 초 이쁘다. 초 카네이션이네.
어, 하늘.
스승의 은혜. <laughs>
지영아, 직업을 생각하지는 마.
그래, 우리 선생님이라는 건 비밀이야.
그냥 이것은, 어, 너가 아름다운 꽃이라는 그냥 다.
<laughs> 야,
와, 일단은 불 붙일까?
레아가 주는 선물이에요. 이모. 좋아, 맛있지?
맛있어.
냠냠.
얘 콧물 나온다, 레아.
음, 비염인가 봐, 나 닮아서.
레아요, 귀염둥이 레아 있나요? 레아, 요즘 오늘 어디 갔어요?
<laughs>
레아요, 레아.
신촌 삼계탕 먹으러 왔어요. 음, 맛있겠다.
레아는 이십 년 뒤에.
짠! 레아는 지금 옆 테이블 아저씨랑 아까부터 계속 교감하고 있어요. 먹고 나왔더니 벌써 또 줄이 서 있어요. 너무 맛있게 먹었어. 아, 이뻐라. 고궁박물관 왔어요. 여기 오니까 옛날 생각이 나네?
시월 말, 십일월 초 그 정도 될까, 그치?
와, 내가 왜 저기 있지? 레아, 저거 엄마야. 저거 엄마야, 엄마.
차라 눈 깜빡일 것 같아.
엄마야, 엄마. 이 집이 예쁜 이유는 뭐가 없어서 그래. 살림살이가.
여기 뽀로로가 없어서요?
어, 뭐가 없어서야.
와.
레아야, 졸리면 코 자도 돼요. 고객의 소리도 이렇게 이쁘네. 아, 이거 자수 완전 이쁘다. 어, 이런 것도 다 자수예요. 음, 이쁜 거 너무 많아. 잘 가, 핑크리모. 다음에 또 봐. 엘리베이터를 타야 되는데 엘리베이터 너무 멀어서.
너 얘 그냥 안을래?
그럴까?
어.
어, 알았어.
혹시나 비상 상황을 생각해서.
그러면 안고 에스컬레이터를 타는 걸로. 알았어, 알았어. 어, 앉자. 지하철은 무사히 내려서 이제 버스로 갈아타러 가요. 이쁜이, 좀 있으면 버스 탈 거예요. 저상버스 탈 거예요, 레아야. 알겠지? 응, 응. 아, 가자. 와, 요즘 버스 정류장은 신기하네. 공기 정화기가 있대요. 신기하다, 신기해. 헉, 버스 온다.
응? 음. 순조롭다고 생각했는데 결국 버스를 잘못 타서 엉뚱한 데 내렸어요. 아, 진짜. 아, 그래도 여기서 집까지는 걸어가면 부지런히 걸으면 이십 분이면 가니까 걸어서 가는 걸로. 아, 산책로가 있긴 한데 뭐야, 계단이야. 아, 큰 길로 가야 돼. 참, 정말 유모차로 나오는 건 쉽지 않아요. 그래도 우리 동네 경치 좋으니까 산책 나온 걸로 치지 뭐. 그치, 레아야? 레아 코 자요. 잘못 타서 레아야 너도 힘들지, 미안해. 코 자, 알겠지? 응? 코 자. 코 자, 금방 갈 거야. 이. 그래도 레아는 잠들었어요. 다행이다. 뛰어가면 금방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저 북한산 view 보면서 걸어가고 있어요. 날씨 진짜 좋다 오늘. 조금 덥지만. 결국은 테라 한 캔을 샀습니다. 먹고 가야지. 와, 레아 운동 잘한다. 빙글빙글 운동 잘한다. 인사도 했어요. 아이 착해라. 와, 인사 잘하네. 안녕, 오빠 안녕. 집에 가자. 예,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싫어. 드디어 집에 왔어요. 아, 힘들다. 응? 레아 오늘 재밌었어요? 응, 엄마도 재밌었는데 힘들다, 그치? <laughs> 엄마가 뭐 아침에 버스 타고 나갔던 게 너무 까마득해. 옛날 일 같아. 하, 이것도 눌러야 돼? 조금 이따가 하자. 내일 하자, 내일. 어? 오늘 그만하자. 네, 안녕.